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입니다. 오늘은 트롯 전국체전에 참여 중이신 정주형 선수의 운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분은 진짜 복싱 선수이죠. 어, 근데 이분 사주가 참 음, 파란만장합니다. 그래서 이분이 어, 살아온 사연이 많이 나오진 않, 않았지만 어, 그냥 듣는 몇 가지만 해도 좀 파란만장하죠. 근데 이 사주 또한 그런 좀 파란만장한 사주이기는 해요. 타고난 명부터 볼 텐데요. 이분은 임수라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차분한 성격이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 상황에 맞춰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결정하고 선택해서 말하는 사람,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황 중에서 자기에게 최고로 맞는 선택을 하는 사람이다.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차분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분이 가장 중요한 거는 정재예요. 목적이 가장 중요합니다. 내가 이것을 얻고 싶어서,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어서 난 이건 할 거야 라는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자기 목적을 가지고 어, 그 목적을 향해 노력하고 그 목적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개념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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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 이런 거 없습니다. 내가 원하는 것이 명확한 사람이고 그것을 가지고 판단해서 선택하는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재능은 어, 재능은 정말 좋습니다. 도화가 하나, 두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화개도 하나 있어요. 도화, 되게 화려하고 주목받는 사람이면서 어, 화개가 있어서 재능도 많은 사람입니다. 지금 보면 처음 나왔을 때와 두 번 나왔을 때가 이분이 전혀 달라졌죠. 처음 나왔을 때는 어, 특이하긴 한, 한데 어, 좀 실력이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두 번째 나왔을 때는 뭐지 이 사람? 첫 번째 왜 그랬던 거지? 이런 의문을 가지게 할 정도로 재능이 많은 사람인 거죠. 자, 그러만큼 재능이 많은 사람이고 그 다음에 합리적인 사람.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여기에 나가기 위해서 좀 이슈가 되어야 하고 이런 부분이 나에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선택한 건데 이제 좀 잘못된 선택이 되어버린 거고요. 두 번째는 이 상황상 오로지 자기의 재능만 가지고 어, 인정받아야 하는 상황이니까 변신 아닌 변신으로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부분에서는 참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이분의 이상형은 어, 역시 정재입니다. 그래서 정해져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어, 느낌적 느낌? 뭐 이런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이 좋아. 그러니까 난 저 사람을 반드시 내 것으로 만들겠어 라는 느낌이 좀 있는 사주입니다. 누가 나를 좋아한다고 해서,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좋아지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좋아야 좋은 사람. 저 사람이 아무리 나에게 잘해주더라도 내가 처음부터 관심이 없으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관심이 없고 그냥 합리적으로 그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겠지만 그 마음이 변하지는 않는 사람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사주가 좀 주목해 봐야 할 것이 있어요. 왜냐? 여기 우측 원진, 여기 우측 원진이라는 원진살이 두 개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원진살이 뭐에 대한 원진이냐면 관에 대한 원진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는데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개념이 돼요. 왜냐? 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내 목적과 관이 계속 부딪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원진살이라는 거는 그로 인해 스트레스가 되게 많은 사람이, 사람이고 예민한 사람이에요. 이 관에 대해서 되게 피곤한 사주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분이 서른인데 음반도 내고 활동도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복싱을 시작한 지 한 육 개월, 일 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국가대표가 될 정도의 큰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이 되게 소란스럽고 시끄럽기만 하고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내 목적을 이루려고 하니 이 관이 계속 부딪힌다는 개념이거든요. 지금 보면은 이 트롯 전국체전을 참여를 하면 이제 국가대표 반납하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그런 부분이 보여지는 사주라서 그래서 처음에 좀 파란만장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. 사주 자체가 좀 그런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사주이어서 그것이 좀 아쉬운 사주이기는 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가 이제 명이고 운을 봐야 되는데, 그럼 운은 어떻게 흐르느냐? 힘부터 봐야 되겠죠. 이 사주는 신약사주일 확률이 높습니다. 왜? 내 힘인 수와 나를 도와주는 금이 하나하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나머지가, 특히 지지가 내 힘이 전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신약할 확률이 높고, 그러니 금과 수의 기운이 필요한 사주인데, 자, 이십이 세부터 삼십일 세까지 십 년 운을 보자면 병, 술, 대운입니다. 병화라는 건 역시 재물이에요. 술토라는 건 관운입니다. 그러니까 재와 관이 지금 같이 들어와 있어요. 근데 재와 관이 이 사주는 충돌되어 있는 사주인데 이게 재와 관이 같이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그럼 그 충돌이 조금 더 강해질 수도 있다는 개념입니다. 자, 여기에 술토가 들어오는데 이 술토가 오술합화라고 해서 화, 재로 바뀌기는 해요. 다시 얘기하자면 내가 어떤 관을 얻을 수 있다. 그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거든요. 자, 그런데 이게 원진살이 있어서 이걸 쉽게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운을 봤을 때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그 운을 내가 쓸 수 있느냐 없느냐도 사주에 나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사주는 이 오술합화가 되어서 재가 되는 것을 제대로 쓰지 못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오술합화가 되는 화가 내 사주에 필요한 기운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제대로 쓰기가 어렵습니다. 다시 얘기하자면 이십이 세부터 삼십일 세까지의 운이 좋지 않은 운에 있다라는 개념입니다. 그러면 작년과 올해도 봐야 되는데, 자, 이십 년 경자년이에요. 자, 그럼 경금이라는 거는 뭐 인성이니까 나쁘지 않은데 수가 들어옵니다. 근데 이 수가 참 중요한데, 이 수가 원래는 내 힘이라서 필요한 사주인데 문제는 이게 또 좌우충이 돼요. 그러니까 도화충이 되거든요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무엇인가를 함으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잃는다라는 개념인 겁니다. 그리고 그것이 도화충으로 인해서 드러난다, 주목받는다는 개념인데, 충이라는 건 좋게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. 되게 소란스럽다라는 개념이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개념입니다. 그러니까 정말 사주에서 안 좋은 거를 그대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거죠. 국가대표를 반납하면서까지 어, 이 트롯 전국체전에 올인하고 있는 상태인데, 여기서 뭐 트롯 전국체전의 좋고 나쁨을 둘째치고라도 복싱 국가대표로는 이제 끝난 거죠. 이제 트롯 전국체전이 끝나고 나서 복싱 선수로 다시 활동을 하려고 했을 때 이게 될 것이냐는 거죠. 상당히 힘들 확률이 높습니다. 왜? 한번 국가대표를 포기를 했기 때문에. 참 운명도 어, 거시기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대운에서도 그렇고 세운에서도 그렇고 어, 좀 힘든 운입니다. 그럼 내년은 어떠냐? 신축년인데 얘가 오축 원진이라고 해서 또 들어와요. 여기에 축토가 여기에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년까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해입니다. 그러니 대운, 그 다음에 이십 년, 이십일 년 운이 다 안 좋은 운인 거예요. 재능도 많고 도화도 많고 이런 거는 되게 좋은데 운이 참 안 따라주는 사주예요. 지금 올해와 내년에 그렇게 큰 욕심을 내기보다는 좀 적당히 내가 이 분야에서 인정받을 수 있고 인기를 얻을 수 있고 이것으로 인해서 노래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좋은 계제를 활용한다면 그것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 이렇게 얘기를 하느냐? 이 사주가 삼십이 세부터 운이 확 바뀝니다.
삼십이 세부터 을유대운이라는 운인데 이 유금이라는 게 인성운이에요. 삼십이 세부터는 많은 사람의 도움이나 영향을 받을 수 있다, 인기를 누릴 수 있다, 이런 개념이거든요. 그러면 올해가 삼십일 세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일 년 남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일 년을 어떻게 보낼 것이냐의 개념인데, 이 일 년 동안 내가 크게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, 그러니까 이 트롯 전국체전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의 관계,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내가 삼십이 세부터 많은 인기를 누릴 수 있는 것들을 활용할 수 있다면 훨씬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다. 그러니 이십일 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이 사주의 큰 행방을 좌우하게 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욕심내기보다는 좀 인간관계를 조금 더 풍성하게 한다면 삼십이 세 이후에 크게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. 요번에 조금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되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, 내가, 어, 국가대표까지 포기하고 예를 했는데 뭐 우승을 못했다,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내가 이름을 알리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과 알게 되고 그 인맥으로 인해서 내가 준비를 해서 삼십이 세 이후에 다시 도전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앨범을 낼 수도 있는 거고, 삼십이 세부터는 승승장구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지금 올해 그 힘든 운을 좀 어떻게 잘 쓰느냐, 현명하게 잘 쓰느냐에 따라서 그 이후의 운이 크게 달라질 수도 있는 사주다 라고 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운이 좀 나빴다면, 그래 그러려니 뭐 여기까지, 음, 내가 힘든 운은 여기까지였어. 이제 삼십이 세부터 바뀔 거니까 그래 괜찮아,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지, 이렇게 좀 자기 스스로를 토닥이면서, 어, 지나가면 더 좋지 않을까. 왜? 사주상 원진살도 두 개나 있고 이게 재화관의 원진이고 그 다음에 대운도 세운도 다 안 좋거든요. 그런데 이게 삼십이 세부터 바뀐다는 건 이때까지 이렇게 힘들었다가 삼십이 세부터 좋아지는 거니까 지금 올해 포기해서 아, 될 대로 되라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. 올해를 조금 더, 어, 천천히 한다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정주형 씨의, 어, 운명을 가지고 하는 조언을 좀 이렇게 순서가 바뀌긴 했는데 먼저 좀 드렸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십일 년까지 이렇게 막 애쓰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내가 할 수 있는 거, 재능, 재능은 정말 뛰어난 사람이니까 충분히 발휘하시고 거기에서 만나는 인간관계로 삼십이 세부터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한다면 아주 크게 인정받을 수 있겠다라고, 어, 생각이 되어지는 사주입니다. 여기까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